예, 안녕하세요. 용도변경티비의 변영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스마트폰의 갤러리에서 앨범에서 삭제한 사진을 다시 복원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 문자 메시지 다 해당이 됩니다. 내가 어떻게 스마트폰을 만지다가 갤러리에 있는 영상이나 사진, 문자 메시지 등을 나도 모르게 삭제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 아니면은 내가 갤러리에 있는 앨범을 쭉 보다 보니까 이건 뭐 별로 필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삭제를 합니다. 근데 나중에 다시 생각해 보니까 그 사진이 또는 동영상이 아, 필요하다. 오늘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왜 그것을 삭제를 했을까, 이렇게 후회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내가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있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 또는 문자, 메시지 뭐 이런 내용들을 삭제한다고 해서 바로 내 스마트폰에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디에, 어디에 가 있느냐고요? 바로 휴지통입니다. 내가 삭제한 그런 것들은 바로 삭제 없어지지 않고 내 스마트폰에 있는 별도의 휴지통 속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얼마 동안 쌓여 있느냐고? 삼십 일 동안입니다. 삼십 일간 쌓여 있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삭제한 날로부터 삼십 일 동안은 언제든지 내가 필요하면은 내가 삭제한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다시 복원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간혹 가다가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 제가 스마트폰을 만지다 보니까 뭐 잘못 만졌는지 사라져버렸어요. 사진이, 영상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이 사진을 보니까 별로 필요가 없어서 삭제를 했는데 당장 쓸 곳이 생겼어요. 굉장히 후회됐어요. 안타까웠어요. 삭제한 것이. 이런 얘기를 듣곤 합니다. 이제 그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설명을 들으시면은 여러분께서 삭제한 사진이나 영상, 문자 메시지 등은 삭제한 날로부터 삼십 일 동안은 언제든지 복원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갤러리로 가져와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시죠. 어렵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스마트폰을 열고 내가 삭제했던 사진을 다시 복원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하기 위해서는 내가 삭제한 사진이나 동영상은 삭제하면 바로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삼십 일 동안, 삭제한 날로부터 삼십 일 동안 내 스마트폰의 휴지통이라는 곳에 다시 저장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저장된 영상이나 사진은 삼십 일이 지났, 지나, 삼십 일이 지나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래서 삭제를 한 후에 삼십 일간은 언제든지 내가 삭제한 그 사진을 다시 갤러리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무엇보다도 내 스마트폰에서 휴지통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휴지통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휴지통을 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의 설정을 통해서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스마트폰에 있는 내 파일, 내 파일을 통해서 다시 휴지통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스마트폰에 있는 설정을 통해서 휴지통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의 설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은 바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 있죠. 설정해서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것이 이 스마트폰의 설정입니다. 이 부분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되어 있죠. 이 스마트폰과 관련한 모든 것, 사용 설명서라든지 여기에 대한 뭐 소리 설정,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에, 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터치를 하면 열립니다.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리고 있죠. 아, 이렇게 설정 부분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설정에서 이렇게 설정이, 설정이 되어 있고, 이렇게 제 이름도 되어 있고 쭉 있습니다. 그 아래쪽을 쭉 올리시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에 맞는 항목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쭉 올리시면은 이런 부분이 이제 나타납니다. 뭡니까? 배터리 및 device care라는 device care, device care라는 이 부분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바로 저장 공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터치하면 그 구체사항이 나옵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했습니다. 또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아래쪽에 바로 뭐가 있습니까? 저장 공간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장 공간이고 앞에 저장 공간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이 중에서 사십구 기가바이트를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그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있죠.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스마트폰의 전체 용량이 오백십이 기가입니다. 오백십이 기가 중에서 사백육십삼 기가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백육십삼 기가를 사용하기 때문에 두 개의 차이가 뭐죠? 사십구 기가바이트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사십구 기가바이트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한번 터치를 하면은 이 구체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이곳을 터치하면은 여기에 구체적인 내용이, 상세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장 메모리에 관한 내용이 쭉 나오죠. 내장 메모리에서 구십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장 메모리에서. 물론 외장 뭐 메모리도 있을 수 있는 에스디 카드를 넣었다면 에스디 카드에 대한 내용도 나오겠죠. 근데 제가 에스디 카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내장 메모리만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십 퍼센트를 사용한다 했는데 보면 그 구체 내용이 아래쪽에 이렇게 그 구십 퍼센트 사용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미지 파일이 이미지가 십일 기가, 또 그 옆으로 가면 동영상이 삼백십 기가, 여러 가지가 많죠. 쭉 뭐 이런 앱들이 쭉 있고, 또 문서도 구십이 점 육육 메가바이트, 그 다음에 시스템이 오십 점 삼팔 기가바이트. 사실상 이 스마트폰의 시스템 자체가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 기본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것이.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가 있습니까? 아래쪽에 바로 이렇게 표시되는 게 있죠. 휴지통 십구 점 오일 기가바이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휴지통이 바로 여기서 휴지통이 십구 점 오일 기가바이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휴지통을 비운다 그러면은 지금 차지하고 있는, 차지하고 있는 이 십구 점 오일 기가바이트가 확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 아래쪽을 다시 한번 쭉 좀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보면은 어떻습니까? 휴지통이라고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됩니다. 요 휴지통이 요렇게 나타나 있고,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요 십구 점 오일 기가바이트라는 내용이 여기 그대로 이렇게 표시되고 있죠. 요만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랬습니다. 그러면 이 휴지통을 터치를 하면, 이 휴지통을 터치를 하면은 이 휴지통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여기에 이제 그 내용이 나타나죠. 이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휴지통에 있는 이미지와 동영상은 삼십 일 후 완전히 삭제됩니다. 이렇게 표시되고 있고, 그 아래쪽에 여러 가지 지금 휴지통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표시됩니다. 자, 올려보겠습니다. 엄청 지금 많죠? 어, 제가 많이 보면 여러 가지 영상도 있고 사진도 있고 여러 가지 녹화 파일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곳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이곳에 남아있는, 이곳에 남아있는 삭제된 사진이나 영상은 삼십 일 후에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내가 다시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사진을 내 갤러리로 다시 복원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 위쪽에 이렇게 편집이라는 항이 뜹니다. 편집이라는, 요 편집이라는 항이 뜨죠. 편집. 요것을 이제 터치를 하면은, 한번 터치를 하면 그 방법이 나옵니다. 자, 편집을 터치를 해보세요. 편집을 탁 터치하면은 아래쪽에 들어있는 사진이 선택할 수 있게끔 이런 선택과 선택할 수 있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내가 되돌리려고 하는 갤러리로 되돌리 복원시키려는 사진을 선택하면 됩니다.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앞에 있는, 제일 앞에 있는 이 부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요 부-, 요 부분을 한번 선택을 해서 이 영상을 되돌려 가겠습니다. 보시면 영 점 사일 초죠. 영 점 사일 초 진행되는 동영상입니다. 이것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선택을 했습니다. 선택을 하면은 그 아래쪽에 뭐가 나타납니까? 바로 여기서 복원이라는 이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복원. 그러니까 지금 선택된 이것을 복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선택하는 것이 이것뿐만 아니고 또 다른 거, 어, 아래쪽에 가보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들을 선택하고자, 아, 복원시키고자 하면은 다 복원할 수 있는 겁니다. 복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요 부분을, 요 부분도 함께, 자, 이 부분도 함께 복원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것도 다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선택이 됐죠. 두 개가 선택된 거예요. 위에 바로 두 개가 선택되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표시됐죠. 두 개 선택됨 이렇게 표시되고 있죠. 두 개가 선택되고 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전체 다를 복원시키고자 하면 이 전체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하면 전체 다가 선택됩니다. 두 개를 우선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가 선택된, 선택을 했으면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가 나타납니까? 바로 여기에 복원이라는 이 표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복원이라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그럼 이 복원을 터치를 하면은 갤러리로 다시 복원되는 것입니다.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복원 중 이렇게 표시되면서 동영상을 복원했어요. 이렇게 메시지가 떴었죠. 그러면 갤러리에 돌아가면은 갤러리에 조금 전에 복원되었던 두 개가 다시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갤러리에 복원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내 휴지통 속에 있는 휴지통 속에 있는 갤러리를 다시 복원시킬 수 있는 것이에요. 쭉 아래로 보시면, 내려보시면 제일 앞쪽에 어땠습니까? 제일 앞쪽에 영 점 사일 초짜리에 영 점 사일 초짜리에 동영상이 있었는데 현재는 없어졌죠. 그래, 이것이 다시 돌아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가 잘못 삭제했거나 또는 잘못 삭제했거나 또는 삭제했더라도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필요하다. 내 갤러리에 다시 가져오고 싶다. 이래 생각되면은 이렇게 휴지통을 열어서, 아, 휴지통을 열어서 다시 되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용도변경티비가 전해드리는 내 휴지통 속에 들어있는 내가 삭제한 사진을 되돌려서, 즉 복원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